가라고 하시는 하나님께 모세는 세 가지 이유를 들며 하나님께 말합니다. 나를 믿지 않고 내 말을 듣지 않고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라고 하는 말을 들을까 두려워합니다. 그런 모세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셨음의 증거로 지팡이가 뱀이 되고 다시 뱀이 지팡이가 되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너를 믿지 아니함을 통해 알게 하시려고 손을 품에 넣었다 다시 내어보니 나병이 보입니다. 다시 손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본래의 살로 되돌아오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말을 듣지 않는 사람에게 말 잘하는 형 아론을 붙여주십니다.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인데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이제는 이 지팡이를 가지고 이적을 행하라 하십니다. 말 잘하는 아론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왜 하필이면 모세를 사용하셨을까요? 나를 믿지도 않습니다. 내 말을 듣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지 않았다고 하는 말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지팡이를 통해 만지게 해주시고 나병이 되는 손을 보여주시고 모세 대신 말하게 하는 형 아론을 만나게 하심을 기억합니다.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여러 가지 이유로 부족한 나를 불러 지팡이와 나병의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확신을 주실 때 나의 부족함까지도 덮으시고 나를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강권하며 떠미시는 듯한 주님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며 불평하는 것이 아닌 주님 힘 주옵소서, 가르쳐 주옵소서, 알게 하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힘 주시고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겸손함으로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